예, 힐스테이트 리슈빌 강일 청약 접수가 끝났습니다. 청약 통장 접수는 십일만 칠천삼십오 개가 접수가 됐고요. 십이월 이십팔일 날은 특별공급 접수였었고요. 십이월 이십구일은 일반 공급 접수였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일월 칠일이고요. 당첨자 서류 접수는 그 다음날 일월 팔일부터 십일일까지 합니다. 정당 계약은 일월 십팔일부터 이십사일입니다. 예, 최고 경쟁률은 백일 씨, 어, 타입으로는 티에이 타입이었습니다. 그래서 기타 지역에서 천이백십 대 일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최고 경쟁률은 백일 씨 타입이고요. 청약통장 접수는 십일만 칠천 개 정도 됩니다. 예, 구체적으로 팔십사 타입 열한 개 타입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예, 일반 공급 접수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팔십사 에이부터 케이까지 열한 개 타입이 있었고요. 이 중에서 지금 가장, 어, 낮은 경쟁률은 팔십사 에이 서른다섯 세대 모집이었고요. 해당 지역에서 구십일 점 삼삼 대 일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기타 지역은 백사십구 대 삼십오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으로 낮은 경쟁률은 팔십사 씨 해당 지역에서 구십구 대 일이 나왔고요. 기타 지역에서 백육십육 점 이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두 타입이 가장 경쟁률이 낮았고요. 그 다음에 가장 경쟁률이 높았던 곳은 그 해당 지에서 그 팔십사 에이, 어, 해당 지역에서 백구십팔 점 오 대 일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팔십사 타입에서 가장 높은 경쟁력이 나왔던 데, 경쟁률이 나왔던 데는 팔십사 에이치 기타 지역 삼백팔십삼 점 육칠 대 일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 백일 타입은 A, B, C, D 주택형으로 받았고요. 접수를. 이 중에서 가장 높은 경쟁률은 세 번째 백일 씨였는데요. 어, 분양 카탈로그 상으로는 티에이 타입입니다. 그래서 경쟁률은 해당 지역에서 육백팔 대 일이 나왔고요. 기타 지역에서 천이백십 대 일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백일 씨 타입에서만 통장이, 어, 사만 삼천 개 정도가 접수가 됐습니다. 그 다음 경쟁률은 백일 디 타입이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지역에서 삼백십오 대 일, 기타 지역에서 육백삼십오 대 일이 나왔습니다. 예, 팔십사, 백일 전 타입 합쳐서 최고 경쟁률은 백일 씨형 티에이 타입이었고요. 당해 경쟁률이 육백팔 대 일, 기타 지역에서 천이백십 대 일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한 타입에서만 청약통장이 사만 삼천육백오 개가 접수가 됐고요. 최저 경쟁률은 팔십사 아이 타입입니다. 그래서 해당 지역에서 구십일 대 일, 기타 지역에서 백사십구 대 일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하루 전에 했던 특별공급 접수 현황을 보겠습니다. 어, 팔십사 A, B, C, 어, 그 다음에, 어, K까지 열한 개의 타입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그 백일 타입에서는 다자녀하고 노부모만 특별공급 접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팔십사 타입 중에서 팔십사 케이 중에, 어, 세대 물량이, 어, 팔십사 지입니다. 팔십사 지 타입이 배정 세대 수가 두 세대가 있었는데 해당 지역, 해당 지역에서 지금 한 세대가 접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 해당 지역에서 접수하신 분은, 어, 점수가 다자녀이신데 그 점수가 몇 점이신지는 몰라도 아마 그 경쟁 없이 무효로 당첨이, 어, 되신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전략을, 타입을 선택을 전략을 갖고 하셨다면, 예, 전략에 성공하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백일 타입하고, 어, 지금 팔십사 타입하고 약간 유형이 좀 틀린데, 어, 지금 백일 타입을 보시면은 다자녀하고 노부모만 접수를 했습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보면은 백일 씨, 백일 디 이 타입이 경쟁률이 높았습니다. 그래서 이 경쟁률 결과가 특공에서 나온 백일 씨, 백일 디 선호한 이 경쟁률이 일반 공급 접수에서 백일 타입 같은 경우는 그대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반 공급 접수에서도 최고 경쟁률이 백일 씨, 백일 디가 나왔고요. 다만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는 특별 공급 접수 그 경쟁률하고 일반 공급 접수 경쟁률하고, 어, 뒤바뀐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 오십 퍼센트에서 한 육십 퍼센트는 팔십사 타입은, 어, 특공하고 일반 공급하고 일치를 하고요. 백일 타입은, 어, 거의 구십구 퍼센트 일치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런 특별 공급 접수 경향하고 일반 공급 접수 경향하고, 경향하고 일치되는 면이 있고 일치되지 않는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또 다음에 청약하실 때 참고를, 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분양 일정은요. 일월 칠일 날 당첨자 발표를 하고요. 그 다음 날 일월 팔일부터 어, 일월 십일일까지 서류를 접수를 합니다. 그리고 일주일 있다가 정당 계약은 일월 십팔일부터 일월 이십사일까지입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서류 준비를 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어, 당첨 커트라인 영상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